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나를 찾아오시는 주님, 내 이름을 불러주신 주님, 주님의 초대에 기꺼이 감사함으로 응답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반복되는 갈증에 묻혀 사는 나에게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를 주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성령으로 내 삶이 충만해지기를 오늘도 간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요한보다 예수께서 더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세례를 주신다는 소문이 바리새파 사람들의 귀에 들어간 것을 예수께서 아셨다. 사실은 예수께서 직접 세례를 주신 것이 아니라 그 제자들이 준 것이다. 예수께서는 유대를 떠나 다시 갈릴리로 가셨다. 그렇게 하려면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실 수밖에 없었다. 예수께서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마을에 이르셨다. 이 마을은 야곱이 아들 요셉에게 준 땅에서 가까운 곳이며 야곱의 우물이 거기에 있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시다가 피로하셔서 우물가에 앉으셨다. 때는 오정쯤이었다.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을 기르러 나왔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마실 물을 좀 달라고 말씀하셨다. 제자들은 먹을 것을 사러 동네에 들어가서 그 자리에 없었다. 사마리아 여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은 유대 사람인데 어떻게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고 하십니까? 유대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 여자에게 대답하셨다. 네가 하나님의 선물을 알고 또 너에게 물을 달라는 사람이 누구인지를 알았더라면 도리어 네가 그에게 청하였을 것이고 그는 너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자가 말하였다. 선생님, 선생님에게는 두레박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선생님은 어디에서 생수를 구하신다는 말입니까? 선생님께서 우리 조상 야곱보다 더 위대하신 분이라는 말입니까? 그는 우리에게 이 우물을 주었고 그와 자녀들과 그 가축까지 다 이 우물의 물을 마셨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마를 것이다. 그러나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사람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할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은 그 사람 속에서 영생에 이르게 하는 샘물이 될 것이다. 아멘. 오늘 너무나 유명한 말씀, 아마 개인적으로는 제가 성경에서 가장 사랑하는 요한복음 3장과 4장, 그 중에 4장의 이 수가성 여인에 대한 예수님과의 만남에 대한 이야기 함께 읽고 묵상을 합니다.
먼저 1절부터 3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 지역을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향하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것을 갈등을 넘어 사명으로 떠나시는 그 떠남의 영성이라고 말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 당시 예수님의 세례 사역이 세례자 요한보다 더 성황을 이루었죠. 그러자 바리새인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예수님의 모습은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시는 지혜가 있고 때를 분별하시는 겸손을 보게 됩니다. 비움을 선택한다. 비움의 선택. 예수님은 자신의 인기가 높아지는 시점에 오히려 그 자리를 떠나셨습니다. 사람들의 시선과 종교적 경쟁심이 들끓는 곳을 피해서 본연의 사명에 집중하려 하셨습니다. 때때로 나는 세상적인 성공 또 경쟁의 한복판에서 자존심을 세우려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며 멈춰야 할 때와 떠나야 할 때를 아셨죠. 내 삶의 자리가 경쟁과 갈등으로 얼룩져 있다면 그곳을 떠나서, 잠시라도 그곳을 떠나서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광야의 시간이 필요한 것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4절에서 6절까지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셔야 한다, 필연적인 만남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아를 떠나서 갈릴리로 가시게 되었는데 본문은 사마리아를 거쳐서 가셔야만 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인들을 부정하게 여겼죠. 그래서 사마리아 땅을 거쳐서 가야 되는 그런 짧은 길이 있음에도 먼 길을 돌아갔던 거죠. 근데 예수님은 거쳐 가셔야만 했다, 머스트 라는 표현을 여기서 쓰고 있는데 그 표현을 통해 이 여정의 목적이 지리적인 어떠한 단축이 아니라 한 영혼을 향한 계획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찾아오시는 은총을 보게 되죠. 예수님은 정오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아무도 찾지 않는 시간에 야곱의 우물가에 앉아 계셨습니다. 이것은 누군가를 기다리시는 모습이죠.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여인의 삶의 자리로 먼저 찾아오셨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필연적인 만남이다 라는 거죠. 7절부터 12절까지 이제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가 이어집니다. 저는 이 대화를 동문서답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그 안에 뭔가 진실이 담겨 있죠. 한 사람은 육체적인 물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예수님은 영적인 생수를 말하고 있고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는 마치 평행선처럼 보이죠. 인간의 욕구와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부딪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여인의 시선, 이것이 바로 육적인 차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여인은 오직 목마름, 두레박, 깊은 우물, 그것 안에서 현실적 한계 속에 갇혀 있습니다. 선생님은 길어 올릴 두레박도 없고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생수를 구하십니까? 라고 묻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시선은 다르죠. 이것을 영적인 차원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육적과 영적 이렇게 나누는 것 싫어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이해를 돕기 위해 나눠보는 겁니다. 예수님은 여인의 육체적인 갈증을 넘어서 그녀의 영혼 속에 있는 깊은 고독과 갈망을 보고 계시는 거죠. 이 물을 마시는 자는 다시 목마르지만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여인과 예수님과의 대화의 간극이었죠. 이것은 우리에게도 나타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 종종 더 좋은 두레박, 또 더 깊은 우물을 요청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죠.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우물 자체가 되는 생명을 주시겠다. 영원한 생명. 지금 요한복음의 큰 주제 아닙니까? 생명, 영생. 그리고 이 우물이 다시 목마르는 그런 우물이 아니라 이 우물 자체가 되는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생수, 생명을 주는 물, 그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13절, 14절에 차이를 좁히는 길, 결핍을 인정하는 용기가 바로 그 차이를 좁히는 것인데, 그렇게 이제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바라시는 것과 여인이 원하는 것의 간극이 어떻게 좁혀질까? 그것은 바로 영원한 목마름에 대한 자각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의도는, 예수님은 여인이 매일 물을 기르러 와야 하는 번거로움 뒤에 숨겨져 있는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 살아야만 했던 그녀의 상처와 공허함을 건드리고 계시는 거죠. 여인은 변화가 시작되죠. 처음에는 유대인 남자가 왜 나한테 물을 달라 하지? 라고 방어적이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에 점차 점차 마음을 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삶을 비난하지 않으셨죠. 그녀의 갈증을 해결해 줄 유일한 분이 바로 자신임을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삶의 적용을 한번 해봅시다. 나도 야곱의 우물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요? 매일 물을 기르러 가지만 채워도 채워도 다시 목마른 그런 것들이 바로 야곱의 우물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적용해 봅니다. 첫 번째는 반복되는 갈증을 직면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돈이나 명예나 사람의 인정, 마실 때는 시원한 것 같지만 돌아서면 다시 목마른 그 물이 무엇인지 정직하게 대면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예수님의 물 한 모금 요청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인에게 물 좀 달라 하셨죠. 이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통해 대화를 시작하시겠다는 뜻이죠. 나의 상처와 아픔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비로소 생수가 흐르기 시작한다는 사실을 기억하겠습니다. 세 번째, 내면의 샘물을 길어 올리겠습니다. 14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을 영접한 자 안에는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생긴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 샘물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외부의 조건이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주시는 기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내 인생의 가장 뜨겁고 고독한 우물가에서 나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셔라 하시는 그 초대를 받습니다. 세상이 주는 일시적인 해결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는 영원한 생수를 누리며 그 생수를 이웃에게 흘려보내는 복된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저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